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테르티어스를 개발하고 있는
네. 아니, 아니, 아니야. SRPG 테르티어스를 개발하고 있는, 아, 네.
아, 네네, 그렇죠. SRPG 테르티어스를 개발하고 있는 겜터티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 그 이제 튜토리얼 이제 그 로비에 관련돼 가지고 그 메인 메뉴 상점과 예, 그 그다음에 파티를 이제 네, 아티팩트 이제 약간 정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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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파티랑 아티팩트랑 이렇게. 네.
네, 다음 스테이지를 진행하기 전에 정비를 할 수 있는 이제 그 현성 메뉴까지 봤는데, 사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네, 회복 메뉴.
그렇죠. 네. 네. 네.
네, 저희 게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플레이 중에 그 전투 불능이 되잖아요.
어. 네. 네. 그쵸.
게임 도중에 네, 죽어버렸어.
죽어버렸어. 네.
죽으면은 이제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도 원래 기존 알피지들을 보면은 이제 다시 살아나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걔를 가지고 다시 이제 뭐 싸울 수 있고 이런데, 저희는 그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쵸, 그쵸, 그쵸. 아.
네, 그, 그래서 그 회복을 담당하는 엔피씨가 원래 이제 아리아라는 여자 주인공인데, 예, 지금 스토리상 아리아가 등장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고민 끝에 기획을 살짝 수정해가지고, 네, 그래서 후에 나오는 코드 K라는 캐릭터를 좀 땡겨왔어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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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틀었죠. 네. 그렇죠.
<laughs>
원래는 저희가 한 챕터 사쯤에 이제 등장했었어야 될 <clears throat> 공무원 캐릭터.
아, 그쵸, 그쵸. 네, 네, 네.
정부의 비밀요원. <laughs> 엔알에스알.
엔알에스알이라는, 네, 정부의 비밀 조직에 소속된 요원인데, 예, 그 요원이 이제 아리아가 등장하기 전까지 이 회복 메뉴를 책임져 주는, 예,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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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약간 맨인블랙의 느낌이네요.
음, 뭐 아무래도 요원이다 보니까, 네, 네, 이름도 K예요.
<laughs> 정장을 딱 입고 이제 넥타이 딱 하고. 오케이.
<laughs> 네, 그 토미 리 존스가 아마 K였을 거예요, 아마.
<laughs> 네, 그러면. 아, 그래요?
네.
음.
자, 그러면 어떤 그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진행해보시죠. 네.
네. 어, 이게 지금 저희가 그 스테이지 일 다시 일 챕터 일의 스테이지 일, 일 다시 일을 클리어하면은 자동적으로 진행되는 이제 튜토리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K가 레인을 맞이해주죠.
네. 네, 넘어오게 되는 튜토리얼. 네. 네.
네. 너는 멋있어.
말이 짧아요, 항상 쟤는.
네.
아, 몇 살인지 모르겠어.
레인은 항상 짧습니다, 말이. <laughs> 네, 요렇게 국립초자연연구기관 소속의 코드 K라고 약간 설명을, 자기를 설명해줘요.
<laughs> 나보다 어릴 것 같은데 말이지. 아. <laughs> 저거 뭐예요?
네.
내셔널, 뭐, 초자연이면 뭘까?
네.
아, supernatural?
슈퍼내추럴인데,
뭐, 알에스, 뭐? 엔에스?
네, 뭐 아무튼 있어요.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코드 K.
코드 K.
네.
짧아. 음, 좋아.
네, 그냥 K라고 불러.
음.
음, 멋있어. 쿨해.
<laughs> 어, 그렇죠.
여기 왜 왔니? 네. 단순한 공무원 나부랭이지만, 네.
역시.
그 현석에, 네, 도와달라는 요청을 받고, 네.
음, 마당발이시네, 우리 원장님.
<laughs> 사실 이제 얘네들이 하는 그 자경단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약간 그 뒤에서 봐주는, 아무래도 정부 언론을 통제한다든지, 네, 네.
네. 네. 아, 정, 정부에서 발을 좀 얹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그냥 숟가락만 얹었다 같은 느낌으로 이제.
네. 자, 이제 바로 전투 불능인 캐릭터는 회복이 필요하다고.
네.
네, 그래서 레인을 이동시켜가지고 그 코드 K에
네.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가시죠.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이런 식으로 로비는 항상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움직일 수 있죠.
네. 자, 이렇게 도착을 하고, 네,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환영을 하게 됩니다.
환영하지.
네, 환영을 해주고, 네, 환영을 해주죠.
아, 환영을 하게 되는 거군요. 아, 좋은 곳이군요.
네, 설명.
환영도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깔끔해요.
<laughs> 음,
네, 아주 깔끔하게, 네, 요 이제 portrait는 없어져야 되는데, 네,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아, 네.
네, 뭐, 메뉴가 뭐 그 기존의 링이나 현석에 비해서는 간단하죠?
네. 정말 심플하죠.
네.
네.
그래서 회복을 하는 곳이라고, 이렇게 회복 불능인 상태의 캐릭터가 요 그 메뉴에 떠요.
네. 네. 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내가 회-, 그 회복 불능, 그, 그러니까 회복이 필요한 전투 불능 캐릭터가 없다면은 뭐 안 뜨죠.
네. 뭐 아무것도 안 뜨는 거죠.
예, 아무것도 안 떠요.
네.
예. 자, 설명을 해주잖아요. 스테이지 중에 전투 불능이 된 캐릭터가 있다면은 이곳에 리스트가 나오게 된다고.
네.
네. 지금은 과한 업무로 전투 불능에 가까운 필요한 상태인 나만 보일 거야. 네. 사실 레인 portrait지만 K, 코드 K예요.
네. 네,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네, 아직 준비가 안 돼서.
<laughs> 네.
네. 전투 불능의 캐릭터는 회복 메뉴를 통해서 회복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네, 회복을 이렇게 이 버튼을 누르면은 회복이 되고, 회복이 들어가는, 회복을 시작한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슬롯에 이제 딱 들어가게 되죠.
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대에 캐릭터 누워요.
네네, 그렇죠.
네.
네, 요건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옮겨지고, 회복 침대는 두 개뿐입니다. 네, 두 개뿐이어서 이게 만약에 계속 회복 캐릭터가 많으면은 조금 이제 내가 뭐 어떤 캐릭터를 먼저 사용할지, 어떤 캐릭터가 좀 더 강한지, 어떤 캐릭터가 다음 스테이지 할 때 유리한지, 이런 거를 조금 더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
네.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회복 중인 캐릭터를 제외하고 싶을 때는 회복 캐릭터를 좌클릭하면 되고, 네.
네.
자, 무척 간단합니다. 그렇군. 자, 마지막으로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인데, 네.
스테이지를 하나를 진행을 해야만.
회복을 완료를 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코드 K, 예, 지금 레인의 탈을 쓴 코드 K를 회복, 그, 포트리, 회복을 시켜버리고, 이대로 스테이지를 다음 스테이지 진행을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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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돌아와야 회복이 돼 있다.
그리고 클리어를 해야지, 네, 회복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스테이지 진행을 못했다고? 그럼 캐릭터 회복도 없는 거야.
네.
아, 아주, 참, 아.
Give and take가 확실한 양반이시네요.
네, 그렇죠.
음, 역시 공무원. 칼 같아요.
네, 중요하죠. 회복 중인 캐릭터는 파티에 참여가 불가능한, 네, 그런, 네, 그런 상태의 캐릭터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게임을 이제 하다가, 그, 전투 불능이 났을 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회복을 시키는 건데, 네, 뭐, 이런 식으로 맛깔나게 조금 이제 그 캐릭터가 이렇게 누워, 누워있는 연출.
네. 네.
네. 이런 것까지 좀 집어넣어봤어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대가 두 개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회복을 두 명만.
그래서 동시에, 네. 그래서 동시에 두 명밖에, 네. 회복을 못 시킨다.
아, 좀 슬픈 사연이네요. 이 병원이 좁아서 침대가 좀 적기 때문에 회복을 동시에 여러 명을 못 시킨다.
네네. 네.
아, 이런 느낌이네요.
아, 그렇죠. 네. 아직 그, 이, 이게 요 로비 컨셉이 현석의 그 개인 병원이잖아요.
네. 네.
네, 개인 병원을 이제 아지트로 쓰는 건데, 네.
아,
이게 아무래도 본업은 그, 본업은 이제 그 의사 선생님이지만, 네.
네. 네.
사실 이제 밤만 되면 이제 그 이 세계를 지키는, 네. 아, 어떻게 보면 본업이 그거죠?
어. 생각해보니까 역시 주인공들은 트롤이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개인 병원인데 저기 지금 침대 두 개 꽉 차면 현석 선생님은 환자를 못 받는 건가요?
아, 이, 일단 컨셉상 여- 이 병원은 환자를 못 받습니다.
<laughs> 네.
환자를 안 받아요.
아, 이럴 수가.
이 컨셉이 뭐냐면은 이 코드 K의 정부 보조금으로 계속 먹고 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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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부 지원금으로 먹고 사시는 분들이었구나.
<laughs> 보조금으로 이제, 예, 서민이에요, 서민.
아하.
네. 네, <laughs> 그런 식으로, 네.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코드 K가 지금, 예, 이렇게 누워있는 걸 보면은, 네.
<laughs> 네. 누워 계시네요.
저희 가서 <laughs> 현석 메뉴를 보면은, 네. 자, 파티를 볼까요?
어, 이거, 이거 배지.
음, 잠시만요. 세이브 데이터에서 이거 체크를 끄면 되나요?
아니요, 지워주셔야 돼요.
네, 지워주시면은 코드 K만 나오는데 상관없나? 네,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렇게 다섯 명 플레이가 가능한데, 야, 이렇게 코드 K가 지금 portrait도 없어가지고 레인거 그대로 쓰고 있죠.
네네네.
네, 이런 식으로 요 빨간색, 예, 죽었다는 표시가 있기 때문에 참가가 절대 안 됩니다.
네, 죽었다는 표시가 있죠. 빨간색인데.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향후에는 이제 참가가 안 된다는 거를 여기 그 가운데 좀 공간에 해가지고 이제 뭐 회복 중인 캐릭터거나 뭐 전투 불가, 전투 불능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파티 참여가 안 됩니다.
그쵸? 메시지를 띄워줘야죠. 네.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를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회복을 안 시키면은 다음 스테이지 못 데리고 가는 거예요.
네. 못 데려가.
예. 만약에 지금 보시면은 저희는 파티를 가져갈 수 있는 게 레인하고 코드 K 두 명밖에 없어요.
이런, 네네. 네. 그쵸?
네.
근데?
근데 코드 K가 이미 누웠네?
<laughs> 이미 누웠어.
네. 그러면은 지금 다섯 명을 지금 한 스테이지에 데려갈 수 있는데, 네.
네.
어쩔 수 없어요. 레인으로 깨야 돼.
이미 누웠어.
네. 이제 레인으로 깨야 됩니다.
네.
네. 그런 이제 불상사가 일어나는, 불상사라고 하기 뭐하지만 어쨌든 요, 요게 이제 저희 테르티어스의 좀 핵심 재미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캐릭터가, 플레이블 캐릭터가 총 이제 열세 개, 네, 열세 개로 잡고 있으니까, 열세 개 중에 다섯, 다섯 명만 이제, 다섯 개의 캐릭터만 파티를, 파티로, 파티로 편성할 수 있고, 스테이지를 진행할 수 있잖아요.
열네 개, 열세 개. 네. 네. 네.
네, 뭐 그런 의미에서 좀 넉넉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골고루 키워야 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게 이제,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골고루. 왜냐면, 그게 핵심이에요.
네. 네.
네.
<laughs> 골고루 키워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렇게 누워버리면은, <laughs> 이렇게 누워버리면은, 아, 이제 못 데리고 갑니다.
편안해 보이시네요.
네.
누워 계시는 게.
아, 눕고 싶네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로비의 가장 핵심, 밍 메뉴, 상점 메뉴와, 네, 파티 메뉴, 네, 파티, 파티 편성과 이제 치료 그 회복까지.
상점과 이제 전작 제품 메뉴, 그리고 이제 치료까지. 네.
자, 이렇게 이제, 어, 어느 정도 픽스가 돼가지고 완성이 됐어요.
네. 네.
이제 저희는 앞으로, 어, 기존에 있는, 만들어 두었거나 이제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들, 이제 정확히 저희가 챕터가 구까지 이제 완전히 나왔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구까지 해가지고 스테이지는 약 삼십 개에서 삼십오 개 정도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 네.
네.
음, 그거를 이제 앞으로 조금 쭉 이제 진행을 해 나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이렇게 조금 틀을 잡아 놓으니까 한편으로는 좀 이제 좀 안심이 되기도 하고, 네.
네.
이제 앞으로는 정말 그 약간 노가다성, 예, 그런 식 플레이 그 개발 과정만 거치면 되니까, 어, 좀 두렵기도 해요.
네.
<laughs>
<laughs> 뭐 두려울 게 있나요? 하다 보면 되겠지.
아, 그렇죠.
네.
아, 이게 아직까지 좀 마음이 걸리긴 하거든요. 이 엔피씨가 있는데, 엔피씨가 또 누워있는 게, 예, 이걸 어떻게 좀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네. 네. 아, 저거는 저도 약간 좀 그게 좀 그렇긴 한데, 아니 뭐 이 정도쯤이야 뭐.
네. 네, 그렇죠. 뭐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네.
어차피 레인이 누워도 레인 조종이 가능해요.
네. 레인은 예, 맞아요.
<laughs>
<laughs> 레인은 주인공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지금까지
네.
로비에서 로비의 큰 컨텐츠 중에 하나인, 네, 치료 컨텐츠를 소개해 드렸고요.
네. 치료 메뉴. 네. 네. 네.
네. 자, 이번 영상은 이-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는 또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네, 안녕.